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오늘은 민수기 31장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로 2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미디안에게 갚으라. 미디안에게 갚으라. 뭘 갚을까요? 은혜를 갚을까요? 아니면 원수를 갚을까요? 정답은 원수입니다. 원수. 왜 미디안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이 원수가 되었을까요? 화평하게 지내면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면은 저들이 멸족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아갔을 터인데 왜 이스라엘과 대적이 되어서 멸족이 되는 그런 운명을 맞게 되었을까? 참 안타깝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개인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과 대적하여 살아가는가? 왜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왜 교회를 등지고 살아가게 되는가? 이런 문제들이에요. 하나님을 핍박한다는 것, 교회를 핍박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을 대적한다는 것. 언뜻 보면 우리가 이해 안 되는 내용일 수 있지만은 이 세상에는 교회를 박해하고 성도들을 미혹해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엄청 많다는 것이에요.
가깝게 우리가 살펴본 이단들이 그러할 것이고요. 또 하나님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특별히 이슬람교라든가 또 타종교 사람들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성도를 미혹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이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뭘 갚아주냐? 저들을 멸족시킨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왜냐하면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이에요. 오늘 나오는 미디안, 여러분 많이 들어봤던 그런 말씀이죠. 미디안 족속, 또 미디안 광야, 이런 말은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미디안은 원수라는 거예요. 원수. 이 원수가 되기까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미디안의 여자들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남자들을 좀 유혹을 했던 것 같아요. 자세한 상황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미디안 지역으로 들어가고 또 거주하고 또 행진하면서 아마 미디안 사람들과 접촉이 있었겠죠, 분명히. 그런데 그 과정에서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해서 음행을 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상당히 여러 많은 인원이었던 것 같아요. 유혹하는 자도 잘못되었지만은 또 유혹당하는 이스라엘 남자들도 사실 문제가 많았겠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스라엘이 죄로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내버려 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 죄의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서는 미디안 족속을 완전히 멸족을 시켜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미디안에게 갚아라, 미디안을 쳐라, 저들을 완전히 진멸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거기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진멸합니다. 다 죽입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여버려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참 하나님은 때로는 너무나 잔인해 보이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다 죽인다는 것. 그게 수십, 수백, 수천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수만 명도 될 수 있는 그 인원들을 다 진멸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해서, 죄로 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완전히 죄의 근원이 되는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에요. 미디안과의 전투에 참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건강한 이제 군인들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돌아오는데 모세가 저들을 질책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엄청나게 진노를 해요. 왜 그런가 봤더니 거기 있는 장정들은, 미디안 족속의 장정들은 다 죽이는데 남겨둔 사람들이 있어요. 여인들, 아이들, 이런 사람들은 진멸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너희들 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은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렇게 너희들에게 명령을 했는데 왜 너희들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과거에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을 해서 음행을 저지르게 해서 그 대가로 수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에 걸려서 광야에서 죽었거든요. 너희들 어찌 그 사실을 잊었느냐? 내가 너희에게 당부하지 않았느냐? 진멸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또 이런 사건이 또 일어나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남자들도 다 죽이고, 그리고 그 당시에 남자를 유혹했던, 그러니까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했던 여인들을 색출을 하게 됩니다. 다 찾아서 다 죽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정말로 엄하게 징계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유혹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죄를 들어오게 했던 그 원인들을 다 제거하는 것이에요. 근데 제거하는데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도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예요. 놀랍죠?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든든합니까? 그러나 우리도 죄에 물들게 되고 유혹에 빠지게 되면은 우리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고는 사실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법대로 살아가면, 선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법을 위반하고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저지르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저 원수와 같은 사람들도 안타깝지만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으면은 저들은 저렇게 진멸당하지 않았을 터인데 어리석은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저들이 지금 당장은 죽지 않는 것 같지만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두가 다 진멸되고 만다는 것. 여러분 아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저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저들의 어떤 죄의 유혹에 우리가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기도하면, 늘 말씀 속에 살아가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이에요. 오늘도 적의 힘들은 강하고 적의 유혹은 의외로 거세지만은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